민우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마스크 걸 컨셉으로 오늘 마스크 쓰신 거 아니죠?
아,
Yeah, 2009.
네. 오늘 물량이 얼마나 돼요?
1차가 보니까 지금 176가구에 290개 보시면.
한번 보실 수 있나요? 아, 지금 시간이 늦었어요, 오늘은.
아, 늦었어요.
늦은 이유가 어떤 것 때문에 늦었죠?
막차 간선이 너무 늦어서.
오늘
네, 아, 이러면
유튜브 찍으면 맨날 매번 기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간선차, 간선차.
아, 힘들어요, 진짜. 네. 좀 빨리 와주면 기사들이 좀 여유 있게 할 텐데 늦으면 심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고. 빨리 주세요, 빨리.
찍고.
그러니까 초반에 아파트 특성상 이제 복도 라인이기 때문에 안 뛰면 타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.
네. 네.
아무래도 지번 타시는 분들은 뭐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시고 계속 차도 운전도 짧은 거리 왔다 갔다 하시니까 힘들 텐데 장단점 다 있는 것 같아요.
네.
아파트는 뭐 몸은 좀 편하다고 하는데 사실 편한 노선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오늘 민우님을, 마걸남을 만나갖고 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 진짜 오늘 컨셉 아니시죠?
안 돼.
네.
저희 기사님들이 이제 밖에서 야외에서 일하다 보니까 여름 같은 경우에는 피부 노출이 심하잖아요, 햇빛에.
네. 네네.
그럼 막 금방 안 좋아져요, 이게. 적재하다 보면 박스 기프트도 많기 때문에 솔직히 눈에 보이지 않지만 먼지들이 상당히 많아요.
네.
개인적으로는 마스크를 썼었는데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이제 일체형 된 거 하니까 숨쉬기도 편하고 피부 보호도 되고 일석이조죠.
네. 이걸로 바꾸신 거구나.
종전 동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가 두 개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없는 동이라서 좀 여러 번 잡으면은 좀 민폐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잡고 빨리빨리 뛰어다니는 거예요.
네. 네. 진짜 구름막 없으시네요, 진짜 차에.
그렇죠.
아예 안 쓰세요, 아예?
아예 안 씁니다.
적재 폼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.
쿠팡이 박스보다는 비닐박스가 더 많아서
네. 네.
일단 편한 부분이 있죠. 날이 선선해진다고 했는데 땀 평소보다 더 나는데?
네. 이 차량 여파 아닐까요?
아, 힘들어요.
힘들어요?
근데 익숙해져서 초반 1시간에 제가 항상 기본은 50가구 이상 빼기 때문에 네, 많이 나오면은
네. 네. 시간당 50가구. 이런 거 보면, 영상을 보면은 뭐 시간당 몇 가구 몇 가구 다 사람들이 안 믿는데.
네, 안 믿으면 좀 이따가 보시면 제가 한 10시 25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
네. 네. 네.
한 11시 25분 되면 보이겠죠?
11시 20. 그쵸?
이거 두 가구 경기.
장점이네요, 장점.
네, 너무 고맙죠.
네.
잠시만요. 아, 1504원 찍었네요. 이게 너무 빨리 하다 보면은 어플이
네. 못 주셔요?
네.
<laughs>
아, 안 찍히고 좀 먼저 오다가 엘리베이터 오다가 좀 멀리서 찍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네. 네네.
저 문 앞에 갖다 놨는데 이제 고객분들은 사진만 보시고 이제 멀리서 던졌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인입이 오면은 좀 답답하죠, 그럴 때는.
네. 네. 그런 거 아닌데.
예, 저희는 이제 뭐 다른 택배 분들은 많이 봤어요, 솔직히. 근데 소리도 듣기도 안 좋고 집에 또 고객님이 계시면은 무조건 전화 옵니다.
그렇죠.
저도 한번 이제 안에 기프트가 먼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.
그렇죠. 모르죠.
근데 나한테 살살 논다고 놨는데 깡통 같은 게 이제 소리가 나서
네.
실제로 고객님한테 인입이 와가지고 제가 전화해서 사과를 드린 적도 있고.
그럼 2차 시작 1차를 몇 시에 끝내세요?
저는 무조건 2시까지는 끝내려고 해요.
300개를?
2시에서 2시, 진짜 늦으면은 2시 한 15분?
300개를?
네. 제일 많이 쳤을 때는 390개도 쳐왔어요, 1차 때.
1차 때.
네. 근데 한 가구 수당 이제 가는 게 비트가 많으니까 사실상 그렇게 크게 너무 부담 있지는 않고, 그게 좀 저희 쿠팡의 장점이기도 하죠.
네. 네. 원래 여기도 물량이 지금보다는 적었잖아요.
네. 저희가 작년에 이맘때 300개가 안 나왔어요, 하루 총수량이.
1차, 2차 합쳐서.
네.
네.
근데 지금은 보셨잖아요. 1차에 거의 300개가 가까이 되는.
네.
기본적으로 한 400개에서 500개는 항상 나오니까.
하루에.
네, 하루에.
차도 <clears throat> 되게 깔끔하시네요. 청소해 놓으신 거 아니죠?
근데 저희가 뭐 아무리 택배기사라고 해서
네. 네네.
너무 좀 후줄근하게 다니고 너무 좀 이렇게 자기 관리 안 하면 솔직히 인식이 안 좋잖아요.
네.
기사라는 게, 아직은 택배기사라는 게.
그렇죠.
근데 네.
저도 그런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.
그래서 더 오히려 좀 깔끔하게 하고 다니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.
와.
덥네요, 더워.
네.
그리고 뭐 지금 더우니까 에어컨을 틀고 이제 운전을 하는데, 배송을 하는데, 기사님들 중에는 간혹 이제 에어컨 틀면 뭐 기름값도 요즘 많이 비싸기도 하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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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는 예전에 에어컨 안 틀었어요. 네.
저도 제가 작년에 여름 때 에어컨을 안 틀고 이랬어요.
네.
근데 올해 덥기도 덥고 좀 힘들어서 체력적으로 틀어봤는데 기름값 진짜 얼마 차이 안 나요.
네. 네. 하.
거의 티도 안 나요.
아.
그냥 에어컨 그냥 빵빵하게 틀고, 예, 저도 이제 뭐 같이 먼저 일하셨던 이제 직원분들께서 얘기해 줬는데,
더울 때는. 네.
에어컨을 틀면은 1단이건 2단이건 3단이건 기름값 나가는 건 진짜 거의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 세게 틀고 다니세요.
아, 네.
몸 생각하시면서.
네.
기름값 진짜 얼마 안 나요. 차라리 뭐 에어컨 안 틀고 힘들게 일하다가 그냥 더위 먹고서 일 못해서 자기가 손해 보는 것보다 그냥 시원하게 다니는 게 제일 좋죠.
네. 네.
기름값 아끼지 마시고 한 달에 진짜 많아봐야 10,000원, 20,000원이에요. 많이 나와봤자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아끼지 말고 그냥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일을 능률적으로 할 수 있죠.
예. 네. 네. 기름값에 꼭 투자하세요. 보시는 분들. 아침은 드시고
아침은 필수.
무조건.
아침 못 먹으면 일 안 됩니다.
네.
간혹 아침에 안 먹고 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
네.
그분들 나중에는 무조건 드시고 오세요. 이것도 다 경험을 해봐야 돼서.
그쵸.
네.
아, 또 지금 여기 단지가 또 가을이잖아요. 이제 이사철이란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러면 주차할 때를 많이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
가을은 전어철 아닙니까? <laughs>
저 바쁘니까
죄송합니다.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이제 1년 반 좀 넘었죠?
1년 반. 그러면 진짜 로켓물류 딱 시작할 때 오신 거잖아요?
이렇게. 그쵸. 거의 오픈과 동시에 했는데 벌써 1년 반 됐네요.
맞죠? 네. 택배 경력은 쿠팡이 끝이죠?
예. 퀵플 여기 오기 전에는 이제 카풀 했었고요.
카풀.
예.
네.
그 다음에는 이제 추세가 아무래도 다 퀵플 쪽으로 옮기다 보니까
네.
예, 그렇게 빠진 거죠. 큰 걸로 트럭이 많이 나온 적은 처음이에요.
이게 근데 김이에요, 김?
네, 아마 지금 추석이다 보니까
네.
선물 좀 주시려고 주문하신 것 같은데 경비실
경비실이요?
내려주면 너무 좋죠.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
네.
핀이 그 동에 지정되어 있다고 해서 그 동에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사방에 다 꽂혀 있어서
네. 네. 그럴 때 방법.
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검색창으로 그 동을 검색해서
네. 네. 계속해서. 여기 203동이잖아요.
예, 203동 치면은 다 나와요.
네.
반품까지 나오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치는 게 읽다 보면 훨씬 더 빠릅니다.
네네. 그런 방법으로. 안전하다. 아닌가?
그쵸? 놓칠 수가 없죠.
그쵸. 야, 핀이 전부가 아니다.
네. 아,
반품.
이런 거
네.
뭐 다 사정이 있으시겠지만 어차피 이런 거는 또 계속 주기적으로 나가는 기프트라서 뭐 어쩔 수 없죠.
그쵸.
오늘 안 좋네요, 뭔가?
뭔가 일진이 안 좋습니까?
네, 오셔가지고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답답하네요. 근데 오늘 보니까 경비실 요청이 꽤 있네요.
네. 지금 좋은 거죠? 원래는 문 앞에 배송하셔야 되는데.
무조건 문 앞이죠. 무조건. 근데 뭐 엘리베이터 점검하거나 뭐 정전되거나 특이사항 없는 한은 문 앞에 가는데, 경비실에 놔두시면 아무래도 몸이 편하니까 저희가 시간도 단축되고
네. 네. 네네.
많이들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부탁합니다. 자, 4분 전인데 보시면 47가구.
아, 이제 네, 4분 전. 그렇네요, 진짜.
네. 그럼 여기가 두 가구 친다고 해서 한 가구 모자라네요?
네. 아, 그래도 시간당 50가 가까이 된다.
네.
1시간당.
VJ님이 좀만 좀 빨리 떨었으면은 50가구 됐겠죠.
저요?
그렇죠.
전 진짜 빠른데? 아, 근데 대단하시네요. 시간당 진짜 47가구. 4분 모자른 47가구.
네.
민우님 근데 진짜 마스크걸 안 보셨나요?
아, 뭐 얘기는 들었는데 TV 볼 시간이 사실 없고요.
네.
아, 이제 딸들한테 TV 양보하니까.
딸들한테.
네. 이게 끝나고.
그럼 이거 한번 오늘 찍었으니까 한번 검색해 한번 보세요.
네.
마걸이 뭔지. <laughs>
네, 9층이네.
네, 이제 다시 내려가면서 쓰시는 거죠?
네. 먼저 이제 입주인부터 내리는 게 더 마음도 편하고.
네. 오늘 마걸남의 마스크걸 마남의 하루를 보고 있는데
<laughs> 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 이거 찍으면서?
아무리 혼자 하는 일이라지만 저희 회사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간혹 뭐 회사 사람들 중에서 아마 저도 이제 다쳤었고, 하다가 다치면 진짜 자기만 손해예요.
네.
근데 물론 회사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걱정도 되는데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요.
그쵸.
저희가 대신 아파줄 수도 없는 거고, 뭐 더우나 추우나 항상 진짜 건강 챙기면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그쵸.
그래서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고, 뭐 힘들어도 뭐 욕은 할 수 있는데 뭐 그때뿐이니까.
네.
그래 오래 해야지 오래 열심히 돈 벌 거 아닙니까.
네.
쉬는 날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
네.
그렇게 또 매일매일 아침마다 웃는 얼굴을 보면 좋잖아요.
그쵸.
나왔는데 갑자기 어디 아파서 못 나온다 이러면은 걱정도 되고,
네.
뭐 그 정도?
사랑하는 가족한테 한마디.
아, 뭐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뭐 걱정은 안 해도 되고.
네. 네, 한번 카메라 좀 봐주면서 좀 해주세요.
아, 제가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.
아니, 한번 마지막으로 봐주세요.
아, 죄송해요.
마지막으로.
아, 저 이러면은 인터뷰 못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러면은 저 도중에 알잖아요, 성격이.
네, 그래서 안 보고 그럼 한마디.
예. 아, 뭐 저도 안 다치고 열심히 즐겁게 일할 테니까 같이 오래오래 돈 많이 벌고 합시다.
네.